그럼 원장님과 함께한 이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분의 치료 사례 한 번만 소개해 주세요.
예, 이천십칠 년도 이제 이월 달에 어, 저하고 류마티스 관절염 치료를 시작하신 분인데요.
네.
이분이 손, 발, 무릎 관절의 통증 때문에 이제 저를 찾아오셨는데, 어, 찾아오셨던 이유는 약을 먹어도 아프기 때문에 찾아오셨던 건데, 이분이 특징적인 게 항 씨씨피 항체가 구 점 오였습니다. 그러니까 정상 범위보다 높은 거예요.
어.
예, 많이 높은 건 아닌데 정상 범위보다 높은 건데 한방 치료하면서 구 점 오에서 사 점 팔, 삼 점 구로 내려왔고요.
네. 음. 네.
류마티스 인자가 칠십칠 점 구예요.
음.
류마티스 인자가 보통은 칠까지가 정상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열 배 정도 높은 편인데, 그러니까 병원에 따라서 십까지도 정상으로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일곱 배에서 열 배 정도 높은 상태인데 한방 치료 후에 삼십삼 점 팔이 됐다가 이십일 점 삼까지 내려온 거예요.
어. 어. 확 떨어졌네요.
예, 그러니까 지금 한방 치료하면서 관절의 통증도 줄어들지만은 양방에서 이 항체랑 인자를 못 낮춰요.
음.
왜냐면 몸이 근본적으로 좋아져야지만 이 인자랑 항체가 좋아지거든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은 항 씨씨피 항체가 구 점 오에서 삼 점 구로 좋아졌고, 류마티스 인자가 칠십칠 점 구에서 이십일 점 삼으로 이렇게 혈액 검사 결과상으로도 한방 치료 후에 좋아지는 객관적인 증거가 나왔죠.
어. 그렇군요.
예.
너무 잘 됐네요.
예.
아, 류마티스에 관한 질문에 대해 원장님께서 자세히 답변을 해주셨는데요. 원장님 말씀이 류마티스로 고생하고 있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원장님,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